어떻게 하면 우리가 피부가 점점 어려지게 관리를 해 나가느냐. 한 해, 두 해 계속 지나다 보면은 인중도 길어지고 턱도 길어지고 중안부가 점점점 넓어진단 말이에요. 1년, 2년, 3년 지나서 피부 나이가 완전 차이가 나요. 그때 이 광대 근육이 길어지면서 제니처럼 짤뚱한 중안부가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화장품요리사 수향입니다. 어떤 사람을 보면 진짜 어려 보인다 이런 생각 하신 적들 많죠. 피부가 실제 나이보다도 훨씬 어려 보이는 거는 의외로 비싼 시술이나 그냥 화장품 이런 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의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피부 나이를 결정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그런 습관들이 우리 피부 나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어떻게 하면 우리가 피부가 점점 어려지게 관리를 해 나가느냐, 그 꿀팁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셰프님 피부 봤을 때 들던 생각이거든요. 어떻게 피부를 이렇게 유지하셨을까?
저는 오히려 10대, 20대, 30대 때 늙어 보인다는 게 정말 컴플렉스였어요. <laughs> 약간 제가 얼굴이 길다 보니까 노안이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최근에는 친구들 모임 연말에 가면은 제가 봐도 친구들보다 제 나이가 더 어려 보이는 것 같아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동안으로 보이는 데에는 피부 나이가 한 몫을 합니다. 평소에 피부 관리 정말 잘해줘야 돼요. 피부는 나이가 들수록 클로즈업해서 보면은 장기스 잔상처들이 엄청 많아요. 회복이 되지 않은 상태로 놔두면은 만성 염증화 되거든요. 피부에 염증을 만들어내는 습관부터 끊는다.
그럼 그런 습관 같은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로 얼굴에는 손을 대지 않는다. 뜨거운 물로 샴푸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그리고 뜨거운 물로 의외로 세수하는 사람들도 정말 많거든요. 피부에는 무조건 자극을 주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미지근한 물로 세안을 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요. 일상에서 우리가 무심코 짓는 표정 습관들. 이 표정 습관들이 정말 동안 피부에 영향을 많이 미치거든요. 특히 우리가 눈을 뜰 때 이마로 눈을 뜨는 사람이 있어요. 이 눈썹 있잖아요. 눈썹은 딱 고정을 해놔. 이 눈 자체로 뜨는 습관을 우리가 가져야 돼요. 눈썹으로 이렇게 뜨잖아요. 그러면 이마, 미간에 주름이 질 수밖에 없어요. 눈으로 힘을 딱 줘서 눈을 딱 한번 떠보세요. 눈도 커지고 눈가 주름도 없어지고 예쁜 눈을 가질 수 있어요. 특히 여기 팔자주름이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바로 마리오네트 주름이라고 불독살 같이 오거든요. 그런 분들의 특징을 보면은 입꼬리가 다 내려가 있어요. 근데 이게 한 해, 두 해 계속 지나다 보면은 인중도 길어지고 턱도 길어지고 중안부가 점점점 넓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웃상이라고 하잖아요. 양쪽 광대 볼살을 살짝 들어준다고 생각을 하고 살짝 입꼬리 올리면서 입 살짝 벌려주면서 이렇게 하면은 광대의 양쪽 볼이 바로 떨리거든요. 그때 이 광대 근육이 길어지면서 제니처럼 짤뚱한 중안부가 되는 거예요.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사실 얼굴 망가지는데 1등 공신이 사실 이 스마트폰 보는 거거든요. 살짝만 스마트폰 본다고 이렇게 해주면은 자연스럽게 거북목이 되면서 목주름도 같이 이렇게 오거든요. 그리고 이 뒷목이 거북목이 돼서 굳어버리면은 피부에 좋은 물질들이 얼굴로 들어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커피 마시는 거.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피부에 적인 이유가 뭐냐면 겨울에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다들 마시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단 장이 차가워져. 장이 차가워지면은 피부는 진액 고갈이 된다. 진액 고갈을 더 가속화시키는 게 카페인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차가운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마시게 되면은 진액 고갈의 속도가 2배로 증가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가급적이면 커피를 끊고 가급적이면 따뜻하게 커피를 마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생활 속에서 안티에이징을 도와줄 만한 좋은 습관 3가지만 알려주실 수 있나요?
첫 번째는 무조건 선크림. 피부가 노화되는데 사실 자외선이 한 70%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크림만 잘 발라줘도 1년, 2년, 3년 지나서 피부 나이가 완전 차이가 나요. 선크림 바르는 그 습관이 누적될수록 피부 나이가 드라마틱하게 격차가 벌어진다. 열노화, 광노화라고 들어보셨어요? 태양이 우리 피부에다가 조사하는 게 광뿐만 아니라 열도 큰 영향을 미친단 말이에요. 매일매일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를 해주면 열노화, 광노화로부터도 피부를 보호를 할 수가 있어요. 선크림 꼭 바릅시다. 그리고 두 번째, 피부 좋은 사람들 보면은 어때요? 인위적인 게 아니라 이렇게 고급스러운 광이 나죠. 촉촉해야지만 광이 난단 말이에요. 오징어 보면은 물 이렇게 머금고 있는 오징어 보면 어때요? 쫙 이렇게 광이 나잖아요. 근데 마른 오징어 보면 어때요? 마른 오징어는 광이 나질 않아요. 물광이라고 하잖아요. 피부는 물 주머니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물을 가득 머금고 있어야지 피부가 촉촉하게 물광이 나겠죠. 하루에 따뜻한 소금물 몇 잔 마셨냐가 내 미래의 피부 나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맹물 사실은 벌컥벌컥 마시는 거 그렇게 피부에 좋지 않거든요. 우리 몸은 0.9% 소금물로 돼 있단 말이야. 근데 맹물을 벌컥벌컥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막 0.9%가 아니라 0.6%, 0.5% 희석이 돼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맹물을 벌컥벌컥 마시면은 우리 몸이 오히려 탈수가 돼서 피부가 더 건조해진다는 사실. 저녁에 따뜻한 소금물 마실 때 꼭 먹어줘야 될 영양제 두 개가 있거든요. 이게 사람이 노화가 되면은 멜라토닌 호르몬이 점점 줄어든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식약처에서 멜라토닌을 천연물로 먹을 수 있게끔 허가가 났어요. 그래서 멜라토닌 영양제 그리고 마그네슘과 함께 같이 이렇게 따뜻한 소금물과 함께 먹어주는 거 너무 중요하고요. 세 번째는 항산화 관리가 필수예요. 나이가 들어간다는 거는 우리 몸이 계속 산화되는 거예요. 그럼 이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줄 수 있는 게 뭘까요?
바로 항산화예요. 살아있는 야채 과일들, 항산화 성분들, 파이토케미칼 엄청 많이 들어있잖아요. 특히 비타민C 영양 메가도스급으로 잘 흡수시켜서 먹어주는 거 너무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 항산화 관리 정말 중요한 것은 수면 습관이에요. 우리가 자는 동안에 멜라토닌 생체 시계 호르몬이 나오거든요. 푹 수면을 취해야 이 멜라토닌 호르몬이 나오는데 비타민C보다 30배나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에요. 언제 나온다? 숙면을 취할 때. 그래서 잘 자는 습관이 정말 중요하다. 자, 여러분 오늘은 피부를 늙게 만드는 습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잔주름을 만드는 표정 습관들, 거북목을 만드는 그런 자세들, 그리고 무심코 얼굴 자꾸 만지는 그런 습관들, 이런 습관들부터 먼저 끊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그리고 제가 세 가지 꼭 기억하라고 했죠. 매일 지켜야 되는 습관, 선크림 바르기, 수분 손실을 막아주는 거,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항산화를 먹고 잘 바르는 습관들. 1년, 2년, 3년, 10년 쌓이면요, 그 누적이 돼서 여러분들 피부가 또래들보다 진짜 10년 동안이 될 거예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친절하게 여러분들 답변을 드릴 테니까요. 매일매일 습관 교정하시고 오늘도 맑고 밝은 얼굴로 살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봬요.